이 비행기는 스위스 공군을 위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의심할 여지 없이 그들은 유럽의 항공산업을 어려움에 빠지게 만들 것이다. 출고식이 5일이 경과한 이 시점에 프랑스, 스위스, 이스라엘 인터넷 매체에서 KF-21에 다루고 있는 내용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Paris tonton.
지난 4월 9일에는 가슴 뿌듯한 KF-21의 출고식이 있었는데요. 많은 국민들이 관심있게 지켜봤고 한편으로는 많은 언론들에서 4.5세대 전투기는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는데요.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같이 5세대 전투기를 개발하지 않고 4.5세대 전투기를 개발한 것은 T-50 훈련기 개발로는 경험이 부족하다 생각하여 단계별 프로젝트로 개발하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조차 5세대 전투기를 만드는데 20년이 걸렸고 80조 원이라는 금액이 들어서 사업 자체가 엎어질 뻔 했다고 하는데요. 전투기를 만들어 본 적도 없는 대한민국이 우리의 기술로 처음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은 유럽 국가에서는 대한민국의 기술을 높이 볼 수밖에 없는데요. 출고식이 5일이 경과한 이 시점에 프랑스, 스위스, 이스라엘 인터넷 매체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기사 초반부에는 KF-21의 출고에 관련된 내용과 스펙 대부분이 국내 언론과 비슷한 내용을 이루고 있어 많이들 보셨을 거라 생각하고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에서 항공 및 우주 발사체 사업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에어앤 코스모스에서는 KF-21 Un nouveau concurrent pour Rafale, KF-21 라팔의 새로운 경쟁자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썼고, 기사 초반 내용은 한국의 내용과 비슷하여 번역하지 않았고, 한국은 그들이 빠르게 산업화에 성공한 조선업, 자동차 산업의 성공 방식을 이번 KF-21 프로젝트에도 도입하고 있다. 생산 공정에 그들이 축적된 산업 기술을 적용하였다. 의심할 여지 없이 그들은 유럽의 항공산업을 어려움에 빠지게 만들 것이다. 또한 프랑스에서 발행되는 이스라엘 전문 매체 G-Forum에서는 Un atout pour Israël, le Rafale sur Corée, 이스라엘의 자산, 대한민국의 라팔이라는 제목으로 KF-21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제목에 한국산 라팔이라고 한 부분은 프랑스 구독자들이 빨리 이해하도록 비유법을 쓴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한민국은 4.5세대 전투기를 설계할 수 있는 몇몇 국가만이 구성된 아주 폐쇄적인 클럽에 가입하게 된다. La Corée du Sud entre dans le club très fermé dans l'état capable de concevoir des chasseurs génération de 4,5. 눈에 띄는 대목은 kfx 프로그램에서 이스라엘 장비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대한민국이 이루어낸 기술적인 업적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kfx 프로그램으로 인해 이제 대한민국은 진정한 주권 국가로서 미래 기술인 5세대 전투기 기술의 기반을 갖게 되었습니다.
KF-21은 내년에 시험비행을 앞두고 있으며 2026년 최종 테스트를 거쳐 향후 10년간 약 120대를 확보하고 kai는 300에서 500대의 전투기를 해외 판매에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미 경공격기인 FA-50을 구매한 이라크, 필리핀, 태국 등은 KF-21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kai는 벌써부터 현대 전투기 구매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가격 경쟁을 위해 유럽제 전투기 제조사인 사브의 그리펜, 다소의 라팔, BAE의 타이푼과 록히드 마틴의 F-16V를 정조준하고 있다. 그들은 fast follower로서 빠르게 발전을 이룬 자동차, 선박 산업에 쓴 방식을 이번 kfx 프로그램에도 적용하고 있다. 다양한 서구 업체가 kfx 프로그램에 참가했으며 유럽 방산업체를 고사시키기 위해 록히드 마틴이 F-16의 기술을 한국으로 이전하였다. 최신 이스라엘의 전자장비들은 항공기의 심장과 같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기술들을 한국에 제공하여 이번 KF-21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 중에 하나가 되었다. 이스라엘은 KF-21을 필요하거나 기타 장비의 변경을 원하는 국가에게 필수적인 장비가 되었다. 이런 이스라엘의 상승은 꾸준히 하락하고 있는 늙은 유럽의 방산기업에게 큰 위협이 될 것이다. 유럽은 그러면서도 이스라엘의 최신 국방기술을 함께 개발하기를 원한다. 이런 정치마저도 구닥다리인 유럽인들. 프랑스에서 이스라엘을 대변하는 언론이어서 이번 KF-21에서 이스라엘의 기술력이 들어간 부분을 강조하면서 록히드 마틴이 유럽의 방산업체를 고사시키기 위해서 한국을 지원하여 KF-21을 개발하게 하였다는 인상을 갖게 하는 내용들은 중간부에 실려 있으며 이스라엘의 뛰어난 국방기술은 아이언돔 등 전자장비들의 개발 협업을 원하는 유럽 방산기업들이 앞에서는 협력을 원하고 있으나 뒤에서는 이스라엘의 적대적인 중동 국가에 무기를 판매하는 것을 비꼬는 기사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리는 기사는 스위스에서 발행하는 스위스 24 신문의 국방 관련 인터넷 사이트인 레블로그란 기사 내용은 스펙 소개와 대한민국의 생산 계획 등 중복된 내용이라 따로 번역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댓글 내용이 흥미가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 비행기는 스위스 공군을 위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우선 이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스위스는 노후화된 F5와 FA-18 CD형의 교체를 위해 그리펜 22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하였고 관련 내용을 국민투표에 붙였지만 부결되고 맙니다. 그 후 국방부는 공군의 공백을 우려하여 2030년까지 60억 프랑, 한화로 7조 4,500원의 예산으로 30에서 40대의 프랑스 라팔, 유로파이터, F-35A급의 전투기를 구매하는 에어 2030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비행기 개발에만 8조 2천억 원이 들어간 사업에 가장 비용이 많이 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품목인 군용 엔진은 개발에서 제외됨. 국산화율이 65%이라는 것은 놀라운 수치입니다. 내 생각에는 아무 국가나 해낼 수 없는 일을 국가적인 인내와 노력의 결과로 멋진 프로토타입이라는 결과물로 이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은 공학과 산업적인 측면에서 상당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중국을 대항하기 위해 자국에 먼저 배치한 후 해외로 수출할 것입니다. 강한 조선산업, 전자제품 등을 생산하는 그들은 5년간의 지옥 테스트를 잘 마치고 멋지게 프로토타입이 날아가는 것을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주장하는 현 상황에 대한 설명이 완벽하게 유효한 주장이라 생각한다. 개인적으로 이번 사건에 대한 다른 방향 또한 살펴보면 어떨까? 나에게는 대한민국이 진행하는 kfx 프로젝트는 무기 구매를 희망하는 국가들이 유럽, 러시아, 오늘날의 중국이 제시한 대안과 다른 선택지를 제공할 것이다. 그것은 전투기 판매를 넘어선 것이며 신규 시장에 대한 투자를 하는 방법이 될 것이다. 나는 이것이 상업적 성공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한국은 국제적인 파워가 약하기 때문이다. 전투기 구매는 단순 기체 구매만 말하지 않는다. 그 안에는 외교적, 경제적인 측면과 국가 간의 상호 신뢰가 따라야만 가능하다. 미국이 시장 지배하는 것과 다른 대안인 러시아, 그리고 프랑스 다쏘가 라팔을 어렵게 인도에게 판매하는 것이 좋은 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아시아의 몇몇 국가들에게는 KF-21이 훌륭한 제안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국은 우리에게 향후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다. 20년 전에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생산한 TV, 스마트폰, 특히 전기차를 타리라고는 유럽에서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이다. 유럽과 비슷한 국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유럽에 해를 끼칠 수 있는 대한민국의 경제 능력에 대해 저와 같은 의견을 갖고 계신 분이 계셔서 너무나 기쁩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한국의 국제적인 파워가 크지 않다고 하여 전투기를 팔 수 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웨덴이 대한민국보다 더 국제적인 파워가 있다? 그리펜은 4개 국가에 판매될 뿐이었습니다. 판매 숫자도 많지 않고. 한국은 정치적으로 스웨덴보다 국제적인 파워가 작습니다. 북쪽의 이웃 국가와 오랜 기간 갈등을 겪고 있고 남북한 두 국가들은 미국과 중국이라는 동맹국의 도움을 받고 있지만 아시아 전략적인 맥락에서 미국의 중국 견제는 중요한 사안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은 중국 견제를 직접 하기를 원할 것이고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미국은 대한민국에 무기를 판매하며 그들의 경제적인 주머니도 가볍게 할 수 있어 미국은 이런 방법을 선호합니다. 그러나 무기 시장에 새로운 경쟁자가 나오는 것을 과연 미국은 허용을 할까요? 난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스웨덴은 중립국가이기에 특정 시장에서 정치적인 이점으로 작용을 합니다. 일부 국가들은 러시아, 중국, 미국 등과 동맹을 맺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상징적인 사건이 베트남이 러시아, 중국의 동맹인 상황에서 미국, 프랑스 무기를 살 수는 없습니다. 중립적인 스웨덴과 친유럽적인 프랑스는 기존에 금기되었던 시장에 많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는 그리스, 이집트에게 전투기를 판매하였고 스웨덴은 남아프리카와 헝가리에게 전투기를 판매하였습니다. 저의 요점은 장기적으로 많은 예산이 투입된 KFX 프로젝트는 일반 산업 제품과 매우 다른 유형의 판매 방식이어서 지정학적인 측면을 과소평가해서는 안되지만 궁극적으로 그들은 수출 가능하고 정교한 제품을 개발할 능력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민간 산업의 성공과 그와 더불어 신기술을 민군 합동으로 개발하는 방식은 그들에게 발전을 이루어 줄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스웨덴보다 국제적인 파워가 작다? 그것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스웨덴은 중립적이지만 모든 나라에게 전투기를 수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펜에 들어가는 장비는 유럽식 혹은 미국식이며 엔진은 미국 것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장비들은 가장 먼저 경제적인 것을 고려하여 내부 장비를 선택하여 넣었습니다. 반면 대한민국은 이런 문제가 없으며 훈련기, 공격기, 장갑차, 곡사포, 군함 등 여러 다른 옵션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KF-21은 합법적으로 모든 시장에서 경쟁하게 될 것입니다. 추후 항공기 제작 경험이 부족한 문제를 구매국에게 어떻게 확신시켜 주는가가 문제로 남을 것이며 대한민국은 그에 대한 답을 준비해야만 할 것입니다. 해당 인터넷 사이트는 스위스 군사 전문 사이트로 스위스인들이 한국의 지정학적인 상황과 향후 KF-21의 수출을 바라보는 스위스 사람들의 관점을 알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파리삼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난꾸러기 삼형제의 아빠, 프랑스의 파리에 살고 있는 파리 삼촌은 여러분에게 유럽 문화를 쉽게 알려드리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